안녕하세요. 소복이입니다. 엘에이치에서 공공분양주택 입주자를 모집한다는 소식이 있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입주자를 모집하는 곳은 인천광역시입니다. 위치는 인천광역시 서구 당하, 원당, 마전, 불로동 일원의 인천검단 에이에이 이십일 블록 공공분양주택입니다. 지하철역과는 거리가 있지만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인천 일 호선이 신설될 예정이고 단지 인근 버스 정류장에는 검암역, 가정역, 부평구청, 부평역, 계양역으로 가는 버스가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해 보입니다. 아파트 주변으로 공원이 많고 장릉산과 금정산이 있어 운동이나 산책을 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칠십사 형과 팔십사 형은 거실에 침실 세 개가 일직선으로 있어 전망이나 채광, 환기가 좋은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들어오면 팬트리가 있어서 수납이 용이하도록 구성되어 있고 알파룸이 있어 다양한 공간 활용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발코니는 두 개가 있는데요. 주방 옆 발코니는 세탁실로 활용이 가능하여 동선의 효율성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침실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칠십사 형은 주택가격이 삼억 이천만 원대에서 삼억 팔천만 원대이고 팔십사 형은 주택가격이 삼억 칠천만 원대에서 사억 삼천만 원대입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과 추가 선택 품목에 대한 금액은 공고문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국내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소득 및 자산 기준 충족 여부, 과거 당첨 사실 여부와는 관계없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 공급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일 세대에서 이 인 이상이 청약하여 한 곳이라도 당첨될 경우에는 중복 청약으로 모두 부적격 처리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부터 입주 시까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의 자격을 유지하여야 하고 자격을 유지하지 못하였을 경우에는 계약이 해지됩니다. 입주자 저축에 가입하여 일 년이 경과하였고 월 납입금을 십이 회 이상 납입하였다면 일 순위에 해당하고 입주자 저축에 가입하였으나 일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이 순위에 해당합니다. 일 순위 내에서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저축 총액이 많은 순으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금회 공급되는 주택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는 주택으로 재당첨 제한 십 년, 전매 제한 삼 년이 적용된다고 하니 공고문을 잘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신청은 일 순위는 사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이 순위는 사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신청하실 수 있고 인터넷 신청만 가능합니다. 자세한 신청 자격이나 문의사항은 공고문을 확인하시거나 한국토지주택공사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길 바라며 소소한 행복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